안녕하세요. 루이빈치과입니다.
원장님, 제가 오늘 편두통이 너무 심하고 뒷골도 땡기는데 이거 좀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음. 네, 지금 아픈 부분을 만져보게 되면 여기에 근육이 있습니다. 그죠? 꽉 깨물어 보시면 올라와요.
네, 네,
자, 뒤쪽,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후두골에 근육이 있어요. 후두근.
네,
자, 지금 아픈 곳은 뇌가 아닙니다. 겉에 있는 근육들이 긴장하면서 발생하는 긴장성 두통이에요.
네,
자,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 된다. 자, 많이 좋아집니다. 자, 우선은 요 측두근에 있는 부분, 여기 편두통이 보통 한쪽이 아프죠? 아픈 쪽을 이렇게 눌러주면 손 올려서 엄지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자, 엄지손가락 올려서, 그렇죠?
네.
거기를, 자, 아픈 쪽 양쪽 같이 누르셔도 되고 한쪽만 누르셔도 됩니다.
이쪽이요, 원장님? 네. 어, 엄청 시원하네요, 원장님.
쭉. 자, 천천히 천천히, 빨리 누를 필요 없어요.
네, 네,
천천히 아픈 부분을, 자, 움직이는 방법이 있고 가만히, 자, 아픈 부분만 찾아서 그 자리만 그대로 가만히 누르는 것도 괜찮습니다. 두 개, 둘 중에서 좋은 방향으로. 근데 가만히 누르는 쪽이 더 오랫동안 누를 수 있어요. 자, 누르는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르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누를 필요가 없어요. 꾹 한참 한 일 분 정도 누르시고 내립니다. 자, 이게, 아, 편두통이 생길 때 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뒷목이 아플 때, 뒷목이 아플 때, 자, 만져보면은 뒤에 뼈가 있어요.
네,
후두골, 뼈가 있는 끝부분, 뼈와 목이 만나는 부분, 그 뼈를 누릅니다. 자, 꾹 누르거나 움직이거나. 자, 아픈 부분을 찾아서 가만히 꾹 누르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자리를 혼자 한번 눌러보세요. 자, 꾹.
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 자리에서. 자, 뼈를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뼈 위에는 근막이, 근육이, 아, 거기 발통점이 있거든요.
네,
트리거 포인트를 없애주는 겁니다. 쭉 눌러주면, 자, 뒷머리 아프던 것이 이완되면서 풀어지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죠. 네, 일 분 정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자, 긴장성 두통 원인은 근육 긴장이다. 어, 원인에 해당되는 근육을 눌러서 풀어주시면 많이 좋아집니다.